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요즘 봄이라서 너무 즐겁죠? 음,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어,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이 풍로초를 꽃핀 아이들을 다 모아 보았습니다. 음, 왜 꽃이 안 피나요? 또 왜 이렇게 축 늘어져서 어, 이렇게 잎이 싱싱하지 않나요? 하시는 구독자님을 위해서 다시 제가 또 설명을 드립니다. <laughs> 아, 나는 이거 풍로초 설명할 때마다 너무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이거는 어, 계속 여기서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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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올려서 심어서 많이 올려서 제가 이만큼 처음에 이렇게 내렸는데 이만큼 심어서 제일 첫 영상에 저 영상에 보시면 이만큼 심어져 있어요. 이게 많이 올렸죠. 어, 이렇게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어, 이거는 깨진 화분 옮기 심은 아이입니다. 이거는 어, 좀 한 달 전에 어, 여기다가 심은 아이잖아요. 한 달 됐습니다. 이건 한 달 깨진 분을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 예쁘죠. 꽃이 이렇게 예쁘게 탐스럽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매일 이렇게 핍니다. 매일. 이건 또 찌고 나면 또 여기서 올라와서 한참에 다 지는 게 아니라 하나 지면 하나 올라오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부터도 계속 그래 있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한 달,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반근상으로 했습니다. 반근상으로. 요거는 요거는 어, 한 달 가까이 됐습니다. 이것도 한 달 됐습니다. 한 달. 이것도 한 달 된 아이인데 어, 이걸로 제가 이벤트 합니다 했잖아요. 그럼 한 달도 넘었죠. 이거를 이렇게 이제 심어서 이걸로 해서 영상 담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지금 이렇게 너무 예쁘게 그때 꽃이 다 떨어지고 다시 이제 꽃이 이제 다시 이렇게 지금 핀 거죠. 그때는 처음에 화원에 데려올 때 이렇게 하얗게 하얀색으로 막 피는 그 풍로초인데 어 이제 이렇게 꽃이 이렇게 색상이 좀 진하게 이렇게 핍니다. 그때는 하우스에서 커 놓으니까 햇빛을 못 보고 하우스에서 커 놓으니까 그렇게 색상이 그런가 봐요. 이게 이제 이제 본래 색이죠. 이게 음, 그 다음에 이거는 보세요. 이거는, 이것도 한 달이 넘었는데 백설공주랑, 음, 백설공주랑 그 백설공주 숲속의 백설공주 하면서 심은 이 화분에, 어, 이 난 화분에 심은 아이잖아요. 음, 이것도 지금 제법 오래됐어요. 어, 이것도 지금 두 달 됐거든요. 두 달. 두 달도 넘었어요. 이거는. 그랬는데 아직 꽃도 안 피우고 있잖아요. 아직 꽃을 이렇게 안 피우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반 물러서, 거의 물러서, 어, 그런 아이인데, 어, 영 없었는데, 어, 목대라고 없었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꽃은 이제 여기 꽃대가 하나 올라오긴 합니다. 이렇게. 어, 그리고 이것도 좀 오래됐고, 꽃이 이제 올라오고 있고, 여러분 꽃은 올라옵니다. 걱정 마세요. 음, 이거 보세요. 이것도 꽃이 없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여기다 담은 지가 한 이십 일 돼요. 한 이십 일. 한 이십 일 됩니다. 이거를 이제 이렇게 걷어서 물로 묻혀서 올려줘야 돼요. 다 말랐어요, 지금. 다 말랐습니다. 이게 잎만 이렇게 무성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성해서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잎만 무성해서 그냥 꽃은 안 피워요 하는데 잎을 좀 떼주세요. 잎을 떼주면은 꽃을 물고 나옵니다. 이것도 물고 나오긴 해요. 꽃대를. 이렇게 꽃대를 이렇게 물고 나오긴 해요. 이제 한참 걸릴랑가 몰라도 여기 여기 어 이것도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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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일곱 개를 음, 다양하게 분갈이 합니다. 그거 할 때 음, 제가 두 달 됐잖아요. 두 달 전에 다양하게 분갈이 합니다 한 아이들이 음, 지금 이렇게 다섯 개가 어, 이렇게 있습니다. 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근데 꽃대는 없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지금 꽃대가 올라올 생각 안 하고 있고, 이건 제가 노지다가 이 보세요. 노지다 그대로 이거는 어, 저번에 추위, 많은 추위에만 이제 하우스 넣고 어, 노지 뒀더니 이건 꽃대가 느려요. 이건 꽃대 없어요. 꽃대 없습니다. 저번에 한 달 동안에 이렇게 잎이, 어, 뿌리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하는 아이는 어, 저기 앵초랑 같이 심은 아이는 또 잘 크고 있고, 그건 꽃을 피우고 있고, 이것도 영 시원찮았는데 이 보세요. 이것도 영 시원찮았잖아요. 영 시원찮았는데 이거를 좀 이렇게 이제 이것도 한참 제가 이제는 이제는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끼를 묻, 이끼를 한참 동안 여기다 씌워 놓고 물을 묻혀가면서 올려줬는데 거의 들어놓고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이거는 음, 뿌리가 걸칠, 걸칠 게 없어서 그냥 화산석을 이렇게 이제 놓고 밑에다가 화산석을 조금 해서 걸쳤는데, 어, 이거를 이제 나중에 완전히 자리 잡으면 이제 들어 올릴 참입니다. 이것도. 네, 이렇게 이렇고, 어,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어, 심은 아이 있잖아요. 이거, 이거 제가, 어, 분홍 겹풍로초 식재했습니다. 식재합니다. 한 이겁니다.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오일째인데, 어, 오일째인데 지금 이거 아직 꽃도 없이 이러고 있죠. 그래서 살았습니다. 이것도 좀 처음에 힘들었어요. 많이 하엽이 지고 힘들었습니다. 이 아이가 지금 현재 이 아이 정도처럼 이렇게 이 하엽 보세요. 하엽을 많이 떨구고 있죠. 이렇게. 근데 이 아이랑, 어, 이거랑 비슷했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는 좀 많이 회복됐습니다. 아, 표시가 나게 빨리 빠르게 회복이 됩니다. 요즘 보면은 뭐든지 다 잘 되니까, 어, 이렇습니다. 어, 이래서, 어, 이제, 이제, 이제 완전히 뿌리를 잡은 것 같고, 그래도, 그래도 하우스는 제가 비닐을 씌워 놓습니다. 어, 낮에는 열어놓고 밤에만 이제 뭉커서 씌워주고. 이거 보세요. 이거 세 개 제가, 음, 삼 일 전에 세 개를 했잖아요. 이 꽃 보세요. 꽃이 있던 거 하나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 두 개가 피었어요. 이거는 어, 어제 피고 이건 오늘 피고 있고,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것도 보세요. 꽃이 너무 예뻐요. 분홍색, 얘는 짙은 색이고요. 이거 보세요. 아, 꽃이 너무 예뻐요. 작아갖고 너무 예뻐요. 음, 이거는 이제 이렇고, 이거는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너무, 너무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보세요. 정말 예쁘죠? 이거는 처음에, 처음에 핀 거 색상이 또 요, 요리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이 색상 이렇게 두 가지로. 어, 예쁘라, 예쁘라, 예쁘라. 어, 이렇습니다. 이런 거 좀 잎 떼주고, 이런 거 잎을 이런 거 다 떼주고, 그때 그때 떼주고, 잎을 이렇게 이렇게 두지 마세요. 잎을 어, 처음에 이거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하나를 또 했고, 그 다음에 세 개는 나중에 했고, 그러니까 다 봉다리 들어 있습니다. 비닐봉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 있으니까 어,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목대는 목대가 없어요 하시는데, 목대는 어, 얼마든지 일 년 되면은 이 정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일 년 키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하시고, 제가 저랑 같이 이렇게 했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이끼 걷어내세요. 어, 이렇게 또 올리세요. 음, 이렇게 하면 제 따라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저 따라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어, 이렇게 일 년도 안 돼, 오월 달에 내가 이거를 이렇게 심었잖아요. 그러니까 유월, 유월 일일부터 제가 어, 이, 음, 유튜브를 했기 때문에 어, 어, 일 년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 어, 일 년 되면 이 정도 됩니다. 이거, 이것도 일 년, 이거는 이제 겹풍로초, 겹풍로초 이렇게 이제 이 일 년 된 아이고, 이거는 이제 홀풍로초 일 년 된 아이고 이렇습니다. 이것도 일 년 됐고, 이것도, 이것도 일 년 됐고. 그러니까 저 따라 해보세요. 그러면 어, 실패 없이 이렇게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일 년 만에 이렇게 얼마든지 됩니다. 그러니까 어, 저 따라서 잘 시키는 대로 하세요. 어, 엉뚱하게 뭐 또 다르게, 다르게 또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된 아이랑 물 주는 게 달라요. 이거나 이거랑 이거는, 이거는 사실은 제가 찻잔에 차 유리 그 주전자에 심은 아이인데, 어, 이거는, 어, 목대를 그냥 심었어요. 땅에다가. 이거, 이, 이 흙에다 그냥 심었습니다. 그냥 심었는데 이거는 물 주는 게, 이거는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돼요. 이거는 노지다 그냥 이 땅에다가 그냥 심었어요. 목대가 없어서 그냥 흙에다 심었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물을 지금도 이거는 삼 일 만에 사 일 만에 이렇게 한 번씩 주고, 이거는 좀 이틀 만에 한 번씩 주고, 이거는 하루에 두 번 줍니다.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런 아이들은 이제 음, 하루에 두 번 줍니다. 아침에 그 다음에 오후에 그렇게 줍니다. 이거는 분이 크기 때문에 좀 하루에 한 번만 줘도 돼요. 이건 이틀에 한 번 줘도 되더라고요. 이끼가 좀 내가 이 올해 이끼를 다 걷어냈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어, 물 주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또 내 주위, 내 지인도 그래요. 그냥 물 뿌리개로 품어준다고. 이런 거는 물 뿌리개 품어줘도 소용이 없어요. 이런, 이런 거는. 이런 건 얼마든지 물 뿌리개 품어줘도 되죠. 이런 거는 올려서 이렇게 그냥 화산석에다가 안 올리고 그냥 이렇게 어, 흙에다가 이렇게 올린 아이들은, 이 화산석으로 이렇게 한 아이들은, 화산석 아니고 흙에다가 이렇게 한 이런 풍로초들은 얼마든지 물 뿌리개로 뿌려도 되는데, 어, 이렇게 완전히 이런 식으로 된 아이들은 어, 물을 많이 줘야 돼요. 물 주는 게 다 달라요. 이런 거랑 어, 요, 요, 요런 거랑, 어, 이, 또 여기 또 이런 거, 이런 거랑 화산석에 올리지 않고 목대만 올려 있는 아이들랑 물 주는 게 다 다릅니다. 그거를 잘 참조하시면 어, 이런 식으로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무름병에 제일 강하게 키운 아이가 이겁니다. 이렇게.
무름병에 굉장히 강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무름병 걱정 없어요. 이 풍로초들은 무름병에 보내기 때문에 그거를 잘 관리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완전히 근상으로 어, 밑에는 이거 좀 돌이 들어갔단 말이에요. 밑에는 이렇게 완전히 올렸잖아요. 밑에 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적응하는 기간이 뿌리 활착이 늦어서 아직 꽃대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꽃대는 어, 얼마든지 올라오니까 너무 조급해 하지 마세요. 여러분, 꽃은 핍니다. <laughs> 그러니까 꽃을 안, 꽃을 많이 보고 싶으면 그냥 이렇게 심으세요. 뭐 이렇게 하나 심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이런 식으로 심고 하면은 어 이거 지고 나면 이거 볼 수 있고 이렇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 저희 채널에 <laughs> 와주시고 늘 함께 해주시고 풍로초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